예, 감사합니다.
예, 어, 강대성 상병의 어, 멋진 제식으로 어, 등장한 무대 굉장했습니다. 예.
예.
예, 정, 예, 정식으로 예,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인사를 한번 예.
네, 어, 정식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는 어, 사회에서 태양으로 어, 활동을 했었고 지금은 오포병 여단 어, 일포병단 팔구팔 대대에서 포수로 근무하고 있는 동영배 상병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강원도 화천 이십칠 사단 이기자 부대 신병교육대에서 조교로 임무 수행하고 있는 상병 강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저희가 정말 뜻깊은 자리죠. 어, 임시정부, 예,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 기념 어, 호국음악회 어, 이렇게 참여하게 되는데 어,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게 돼서, 만나 뵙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쓰리 백주년, 예.
여러분들도 저희 오랜만에 보니까 좋죠? 네, 어, 지금 이 분위기 그대로 어, 이어서 오늘 좀 지금 날씨가 생각보다, 예, 생각보다 추워졌어요.
춥습니다. 예.
네, 여러분들 이 날씨를 어, 정말 뜨겁게 어, 만들 노래로 저희가 보답을 하고 저희는 무대를 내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바로 한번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